몇 시간 전 김민재가 메디컬 테스트를 받기 위해 나폴리 현지에 도착한 사진이 찍히며 사실상 김민재의 나폴리 이적은 기정사실로 되었는데요. 이런 김민재의 이적 소식은 팬들과 감독, 선수들에게 엄청난 주목들을 받았습니다. 이적 시장 초기 김민재가 렌으로 이적한다는 소식에 페네르바체 팬들은 전혀 상관없는 렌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김민재는 세계에서 가장 못하는 선수이다. 김민재는 못하는 선수니 사면 안 된다. 등 반응을 보이며 페네르바체 팬들의 아쉬움을 잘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나폴리의 주전 스트라이커 오시멘 역시 김민재에 대해 한마디 하였는데요. 올리베라, 웨스티고르, 그바라츠헬리아 그리고 김민재의 영입은 우리의 퀄리티를 올려줄 것이라고 하였고, 나폴리의 감독 스팔레티 감독 역시 김민재의 영입 소식에 이탈리아 언론에 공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김민재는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에서 충분히 통할 만한 선수이다. 나폴리에게 빨리 영입하겠다고 약속하겠다라며 선수들과 감독들 역시 김민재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른 후속 보도들에 의하면 나폴리는 김민재를 상당한 재능으로 평가한다. 또 챔피언스리그에서 통할 만한 수준의 선수이다. 라며 나폴리 구단 측 역시도 김민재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여태 모든 어려운 시련들을 자신의 실력으로 극복해낸 김민재 선수이기에 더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해외 빅클럽에서 뛰는 수비수가 생겨 기쁩니다. 다음 소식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